네, 9단 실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수를 잡고 더 보도록 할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진출. 중앙조 올리고 연포로 견고하게. 자, 이번 변쪽으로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 진출. 차 한 칸 올라가고 제가 두 칸 나눠 들었을게요. 그 다음에 상 진출. 자진을 공격하겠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사를 올리고. 자, 여기는 차대가 이루어질 부분입니다. 그쵸? 네. 잡고 볼까요? 자, 이건 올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해볼까요? 차를 올리나요? 네, 올리네요. 일단은 차를 바꿔요. 를 넘기고. 자, 이렇게 병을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씁니다. 미리 한번 피해보겠다. 일단은 중앙을 견고하게. 상진출. 자, 이 자리는 계속 이렇게 공격 대상이 됩니다. 이 자리가요. 자, 올리나요? 자, 상황 한번 노려보고 이렇게 당길 수 있어요. 그렇죠. 자, 이렇게 더 봅니다. 저렇게 두시네요. 포를 넘기면 이렇게 교차로 딱 빠질 것 같거든요. 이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당기면 넘기나요? 이렇게 일단은 차 한번 걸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빠져볼까요? 자, 포를 잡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잡기가 힘들죠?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초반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착착착 이제 정석이 나오는데, 이때는 이제 중반전부터는 이제 자신만의 수읽기로 두는 것 같아요. 자, 비상이 이렇게 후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기고 올리고, 교차로 저도 이렇게 한 칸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
차가 이 자리 빠지려고 그런가요? 이렇게 넘겨보고, 자, 당기고, 자, 이 병도 올릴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포를 넘기는 수도 있고요. 올리든 뭐 넘기든 간에 저는 이렇게 돌을 한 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잡으면 바로 잡나요? 자, 그냥 그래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잡고 <clears throat> 작전을 바꿔야 되나요? 이번에는 좌측에 있는 상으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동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. 살이 이렇게 와서 닿나요? 자, 일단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걸고, 이 포가 이 자리 가나요? 자, 일단은 이렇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후에 또 이 하포로 병을 잡을 수도 있고, 그쵸? 이렇게 두면 자, 이거는 차로 굳이 안 잡아도 됩니다. 막아 있기 때문에요. 이건 실수 같은데요. 그쵸? 자, 일단은 잡으면, 자, 또 이 자리가 걸려 있습니다. 그쵸?
자, 일단은 상이 후퇴를 해서 마로 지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포가 어디로 갈지 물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둬볼까요? 자, 포로 잡으면 그래도 잡고 간다면 이 자리 뜰 수도 있고, 포로 이렇게 맞나요? 그러면 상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렇죠? 자, 우선 그러면 상을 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마로 이렇게 막는 수도 있거든요. 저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으면 포로 잡고, 네, 이렇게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 잡네요. 네, 그래도 떠서 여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으면 마로 잡나요? 일단 잡고. 자, 사로 잡으면 근데 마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지금 뭐로 잡았죠? 그렇죠? 마로 잡았죠? 일단은 앞으로 안착시키고, 자, 이 포가 좌측으로 넘겨서, 우측으로 넘겨서 이렇게 좌측으로 넘겨서 장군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게요? 자, 배를 하자. 장군을 치면 이 포가 뒤포로 다시 넘겨서 둘 수도 있습니다. 넘기면 사로 이렇게 막을 수도 있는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시면 일단은 잡고, 자, 이거 넘겨볼까요? 마가 이 자리 뜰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때 제가 이제 이 마가 딱 사선으로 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양거리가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포로 잡아볼까요? 일단은 장군.
잡고. 자, 이렇게 보니까 일단은 쓸어주고 포가 그 자리 넘기나요? 이렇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넘기고, 당기고, 그다음에 또 당기고. 자, 지금 포 걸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마가 이렇게 딱 떠서 말을 걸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더 보고, 자, 이미 승부는 기울었는데 제가 완승으로 끝냈냐 아니면 뭐 이렇게 점수로 끝내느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
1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잘 두었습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봤던 수가 이 수거든요. 상대방이 이렇게 때렸는데, 자, 제가 만약에 먼저 이렇게 치면 마가 이 자리에 딱 뜨면서 외통수가 됩니다. 그렇죠? 상대방이 이 수를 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 수를 두지 않고 마가 이렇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취했습니다. 네, 이 수에서 상대방이 실수하신 것 같아요. 자, 만약에 먼저 잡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가 이렇게 딱 뜨면 차가 이렇게 내려갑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 말을 희생하더라도 이렇게 먼저 잡았거든요. 자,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쓸고. 자, 물론 이렇게 나가서 잡으면 네, 이렇게 둘 수 있겠지만 나중에 또 이 자리가 또 약해집니다. 궁성이 좀 많이 허약해져요. 그래서 말을 일부러 죽이지 않았습니다. 자, 유리하더라도 나중에 또 뒷수가 약해지기 때문에 네, 이 부분에서 이제 상대방이 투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두실 것 같아요. 그렇죠? 네, 오늘 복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꾸벅.